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LA 레이커스 밀워키 벅스의 경기를 오랜만에 빨간 펜으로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제가 TV 중계를 하고 왔는데 오늘 르브론 제임스가 나서지 못했습니다. 뭐 사실 르브론 제임스가 나서지 못했기 때문에 밀워키의 낙승을 예상하는 분들이 많았을 테고, 경기 초반은 뭐 실제로 밀워키의 리드였고요. 자, 첫 득점이 2분 20초가 지나고 나서 나왔던 밀워키. 자, bumping 이후에 야니스의 멋진 베이스라인 돌파였고요. 자, 우리가 뭐 한번 이런 공격을 살펴보면 굉장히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실전에서도. 자, 여기서 16초니까 굉장히 빠른 시점에 pick and roll입니다. 그쵸? Pick and roll이고 하치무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2대2 수비가 좋은 편 아니에요. 자, 어떻게 그러면 밀워키가 spacing을 하느냐? 자, 보시면 일부러 브룩 로페즈를 오른쪽 코너, 그리고 크리스 미들턴을 왼쪽 코너에 배치시킵니다. 양쪽 코너에 슈터가 있어야 굉장히 플로어를 넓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앤서니 데이비스가 이런 pick and roll 액션에 관여할 수 없습니다. 왜냐? 로페즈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 two-man game을 진행을 하는데 바운스 패스가 딱 들어갔죠. 그리고 안쪽으로 지금 두 명의 수비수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키가 작은 디러셀과 오스틴 리브스고요. 그러자 미들턴이 비어있고 말릭 비즐리가 역시나 wide open 상황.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뭐 옵션은 비즐리에게 주는 게 최고겠죠. 왜냐하면 미들턴에 갔을 때는 디안젤로 러셀의 이런 손질을 이겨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시선은 여기로 가 있습니다만 완전히 비즐리가 비어있는 장면. 간단하게 wide open을 만들죠. 예, 그래서 밀워키가 어떤 식으로 spacing을 극대화하는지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레이커스의 공격은 어떨까? 예, 굉장히 대조를 이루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돌려볼게요. 자, 보시면 왼쪽에서 45도 지역 pick and roll입니다. 그쵸? Pick and roll이고 지금은 브룩 로페즈가 뒤로 처지는 게 아니죠. 예, 그래서 오스틴 리브스의 슈팅을 지금 막는 수비예요. 그런데 여기서 야니스가 하치무라를 완전히 버려둡니다. 왜냐하면 오스틴 리브스가 여기서 뭐 크로스오버 드리블, 뭐 snake 드리블을 통해서 paint zone 공략을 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을 지금 야니스는 굉장히 우려하고 있었던 거죠. 자, 그러자 어떻습니까? skip pass를 날릴 수도 있지만 베이스라인 드웨인 웨이드 컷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지금은 막지 못하고 있죠. 미들턴은 눈치를 챘지만 여기로 지금 들어갈 수는 이미 없고, 그러다 보니까 wide open, 미들턴이 들어갔지만 한참 늦었죠.
Halfway through the quarter.
자, 그리고 나만의 바비 인형 바비 포르티스의 멋진 off-ball cut-in, 그리고 spin move 이후에 one leg jumper를 터뜨렸던 미들턴이고요.
Down to the rim.
자, 이번에도 왼쪽 45도에서 pick and roll. 자, 요 장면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잭슨 헤이즈와 two big을 쓰는 장점이거든요. 자, 여기서 ball handler와 screener가 동시에 일직선상을 이루면서 들어갔을 때 가장 좋다는 말은 뭐 제가 많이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위치를 보시면 여기서 캠 레디쉬가 있습니다. 잭슨 헤이즈는 3점을 쏠 수는 없지만 이 위치에 있으면 걸리적거리기 때문에 외곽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패스가 들어갔죠. 그러자 잭슨 헤이즈는 이 위치에서는 rebounder로 변신을 하러 들어갑니다. 그쵸? 그리고 자유투 라인에서의 앤서니 데이비스의 점퍼는 당연히 체크를 해야 되는 사안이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나만의 바비 인형이 지금 수비를 하러 들어갔고 잭슨 헤이즈 back cut, 그리고 로페즈가 back cut 들어가니까 당연히 헤이즈를 신경 쓸 수밖에 없고 앤서니 데이비스에게 실점을 하는 장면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랑 완전 대조를 이루죠. 그쵸? 자, 보시면 스크린 맞고 아까는 브룩 로페즈가 있었는데 지금 바비 포르티스, 아까는 하치무라가 있었는데 지금 캠 레디시입니다. 그쵸? 예, 그리고 나서 오스틴 리브스가 왼쪽 돌파를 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change of direction, 방향 전환을 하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쵸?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어때요? 브룩 로페즈는 앤서니 데이비스 체크하느라 back step, side step 밟느라 늦고, 바비 포르티스도 발이 빠른 유형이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이 크라우더가 들어와야 되지만 캠 레디시를 신경 쓰다 보니까 무방비 상태에서 레이업을 하는 거죠. 이래서 오스틴 리브스의 pick and roll 전개 능력이 좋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그때 굉장히 기지를 발휘하는 거죠. 그리고 drive and kick. 항상 팻 코너튼과는 이런 콤비 플레이를 많이 펼칩니다. 자, 그리고 AJ 그린이 막으니까 지금 하치무라가 bully ball이죠. 굉장히 좋은 판단이고요. 자, 이 장면도 어떨까요? 자, 보시면 여기서 스크린 정확하게 안 걸렸죠. 그쵸? 보통은 ball handler를 막는 수비수랑 screener가 반드시 몸에 접촉이 있어야 됩니다. 서로 간에 접촉이 있어야 그 스크린은 성공을 했다고 보통은 판단하지만, 이런 식으로 slip으로 빠지거나, slip은 미꾸라지처럼 그냥 쏙 빠져버리는 거. 이렇게 ghosting, 예, ghost라고 해요. 그래서 ghosting이라고 하는 거는 스크린 걸어주는 척 하다가 유령처럼 빠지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스크린 걸지 않았죠. 그리고 유령처럼 빠지고 하니까 잭슨 헤이즈가 멍 때리다가 어때요? 이만큼의 공간이 생기는 거죠. 왜냐하면 ghosting은 screener랑 건드리지 않고 screener와 접촉 없이 빠지기 때문에 한 박자 빠른 거고, 얘는 한 박자 느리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contested shot처럼 보이지만 거리가 멀었다는 거. 자, 그리고 이번에는 토린 프린스가 오른쪽 45도에서 석점 터뜨렸고요. 이번 팻 코너턴이 속공 상황에서 야니스에게 득점. 코너턴과 야니스는 항상 콤비 플레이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AJ 그린을 matchup 사냥으로 삼고 있고요. 자, 이번에도 베이스라인 쪽 돌면서 멋진 1대1. 자, 디러셀이 달리는데요. 자, 하치무라가 이럴 때 보면 참 뭐 스프린트나 운동 능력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공격도 한번 돌려보면, 제가 뭐 빨간 펜을 예전만큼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오늘 좀 많이 끊어볼게요. 자, 여기서 두 명이 서 있죠. 이걸 우리는 stagger screen 혹은 double drag라고도 합니다. 예, 두 가지 단어는 거의 동의어예요. 그래서 double drag, 두 개의 스크린을 겹겹이 받고 그 다음에 얘도 받으니까 앤서니 데이비스가 주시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앤서니 데이비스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쾅 쳤다가 펀치 드리블 빵 치면서 step back. 되게 드리블을 빵 치는 이유는 내가 step back 할 수 있는 공간을 그만큼 마련하기 위해요. 예를 들어 드리블 뭐 이렇게 소녀처럼 야 이렇게 치면은 저 정도의 보폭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펀치 드리블을 빵 치는 건 그만큼 step back의 보폭을 늘리기 위한 그런 준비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빵 치니까 AD가 결국 bumping 되면서 막지를 못하죠.
자, 이번에는 안쪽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step back으로 득점. 47대 37. 자, 이번에 야니스가 face-up 상황에서는 뭐 막을 수가 없죠. 아, 물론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저런 샷들의 야투 감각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만. 자, 그리고 하치무라의 드리블 돌파 실패했지만 blocker로 로페즈가 떴기 때문에 AD가 공격 리바운드를 잡아냈고요. 자, 오스틴 리브스가 오늘 수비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 펼쳤죠.
You know Giannis is going to
자, 하지만 open court에서 야니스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습니다.
Beasley wanders into the lane.
자, 이번에도 전형적인 two-man game이죠. 네, 야니스를 지금 롤로 참여시키면서 득점이고요.
Reeves, a little double clutch Instead, it's Giannis.
자, 이제는 이 쿼터 마지막으로 갑니다.
Not a great
자, 브룩 로페즈가 야니스에게 bounce pass, big to big 플레이죠. Big man끼리 연계 플레이. 그리고 이번에는 야니스와 지금 접촉이 있었는데 득점 안 들었던 릴라드의 석점. 자, 이제 후반으로 갑니다. 디러셀이 전반에 3점이 없었는데 후반 3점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이 장면은 blocking 파울이 되면서 and one.
Really at his heels
그리고 디러셀이 다시 한번 hot hand. 디러셀은 리듬 슈터죠. 한 번 슈팅 들어가면 뭐 못 말립니다. 그리고 항상 50대 50 loose ball을 따내라고 하는 이유는 loose ball 때문에 수비가 헝클어지거든요.
to start this third.
그래서 그 볼을 따내면 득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Once he gets rolling, it can be problems for the opposition.
자, 이런 공격도 굉장히 좋죠. 오스틴 리브스의 볼 없는 움직임이 좋은데요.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two-man game이죠. 네, two-man game입니다. 그리고 이런 mid-range jumper나 short jumper를 앤서니 데이비스는 많이 던지는 편이고, 그 다음에 야니스가 지금 막고 있는데 뒤로 처지지 않습니다. Drop back 하지 않아요. 당연히 지금 이렇게 붙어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스펜서 딘위디, 오스틴 리브스가 겹쳐 있는데 여기서 리브스가 빠르게 공간을 만듭니다.
Once he gets rolling, it can be problems for the opposition.
공간을 만들면서 top으로 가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들이 결국에는 좋은 찬스로 이어진다는 거. 자, loose ball 따내니까 바로 속공 찬스가 오죠. 자, 크리스 미들턴에게 kill pass 뿌리는 야니스고요.
Down the middle, good feed over to Davis.
자, 이번엔 dunker spot에 있던 앤서니 데이비스에게 많은 패스를 뿌렸습니다. 이거는 이제 밀워키 벅스가 굉장히 로페즈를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open court에서 석점을 좋아하는 비즐리. 자, 디러셀의 3점이 또 B가 돼서 내립니다.
Three-pointer.
이번에도 two-man game. 데미안 릴라드는 two-man game의 빈도가 늘어서 행복하다는 얘기를 했어요. Tough shot을 one leg jumper로 터뜨리는 릴라드고요. 79대 69. 아, 이거는 이제 야니스의 굉장히 훌륭한 수비력을 대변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런 shuffle 패스를 big to big 플레이로 한다는 것. 이게 야니스와 포티스의 콤비 플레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push shot 넣는 AD. 자, 떡브락 당했습니다만, 자, 두 번째도 야투를 실패하면서, 자, AD가 야투 난조에 시달리고 있는 반면에 포티스가 벤치에서 맹활약 중입니다. 자, 이런 장면 한번 볼까요? 르브론 제임스가 없지만 굉장히 후반 들어서 짜임새 있는 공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screener를 스크린하죠. 그쵸? 보이시죠? 앤서니 데이비스가 screener인데 그 screener를 스크린하는 게 캠 레디시고요. Screener를 스크린하고 AD가 스크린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screener를 스크린했던 레디시는 빠지고요. 아, 무지하게 헷갈리네. 무지하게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 거죠. 예, 빠지니까 오스틴 리브스가 공을 들고 있는데 이 세 명, 지금 말릭 비즐리인가요? 어쨌든 코너튼, AJ 그린, 그 다음에 여기 이 세 명이 혼란을 겪습니다. 완전히 스크램블 상황이죠. 완전히 뭐 으깨진 상황이야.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어때요? 비어있는 거죠. 그리고 AD에게 지금 두 명의 수비가 가버린 거야. 야니스로 보이는데 야니스와 코너튼이 가버리니까 어떻습니까? AJ 그린이 get two, get two. 두 명의 상황을 막아야 되는, 두 명의 수비를 막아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스크린 동작은 굉장히 좋다는 거. screener를 스크린하고 동시에 빠지는 동작들 아주 유려했고요. 자, 야니스가 공격 리바운드 따내면서 버저비터 88대 74, 14점 차입니다. 자, 공 잡자마자 turnaround 다시 한번 big to big play. Big to big play 굉장히 많죠. 자, 그리고 제이 크라우드의 reverse layup 터지면서 18점 차.
The wing and the beautiful bounce.
자, 그리고 이런 공격은 뭐 포틀랜드 있을 때 굉장히 많이 썼었던 릴라드를 살리는 동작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이번에도 패스로부터 가까워지고요. 그 다음에 제이 크라우더 살짝 스크린 걸어주고 바비 포르티스는 바로 스크린 걸어줍니다. 이러면 어쨌든 뭐 완벽하게 정면 충돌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스피드가 느려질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릴라드가 공을 편안하게 잡죠. 근거리로 됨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스크린 away. 앤서니 데이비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왜냐하면 뒤로 처지니까 점퍼 붙으면 돌파니까.
Boy, this quarter the Lakers are 0 for 7.
자, 디러셀이 자, 수비수 찢으면서 2점이고요. 아직도 17점 차.
He launches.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앤서니 데이비스의 오늘 뭐 전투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quick three인데요. 이게 들어가면서 12점 차고요.
Oh, and a timeout called by Doc.
자, 스크린 반대로 가면서 AD와 리브스의 two-man game.
Next time down the floor, might be limping a little bit.
자, 그리고 미들턴과 야니스의 pick and roll인데 항상 뭐 이 두 선수는 아주 오랫동안 또 호흡을 맞췄잖아요.
See him on the defensive end, and like he might be all right.
자, 그리고 AD가 무릎 상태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3점 집어넣었고, 자, 크리스 미들턴의 이런 수비를 보면 발이 많이 느려졌죠. 자, 보시면 이렇게 혼자서 플레이하는 이 공간을 clear side라고 합니다. Clear side. 근데 만약에 여기서 AD가 스크린하러 갔어. 스크린하러 갔지만 여기가 비어있잖아요. 이거를 우리는 비어있다는 뜻의 empty pick and roll이라고 해요. Empty pick and roll. 예, 그래서 지금은 스크린 안 갔기 때문에 clear side에 이은 isolation 공격이라고 칭하는데, 여기서 보시면 스프린트 딱 가져가죠. 그러니까 약간 시동 걸듯이 다리를 이렇게 모으는데 어떻게 됩니까? 베이스라인을 내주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이스라인 내주면 도움 수비 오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돌아가게끔 만들어야죠. 그런데 미들턴이 허무하게 베이스라인 내주죠. 미들턴, 릴라드, 비즐리 이런 선수들로 글쎄요, 밀워키가 우승할 수 있을지 좀 의문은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split and go라고 하는 건데요. 자, 보시면 이미 달리고 있죠. 패스를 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찍고 들어갑니다. 이거를 우리는 split and go라고 해요. Split이 반으로 쪼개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반으로 쪼개면서 들어가는 split and go, 뭐 혹은 go and split, 예, 그 사이 어느 지점인가 있는 플레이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앤서니 데이비스의 스크린 그리고 go and split.
Blowing by the
Go and split 하면 뒤에는 수비수가 제 타이밍에 도움 수비 못 들어갑니다. 자, 5점 차예요. 자, 그리고 말릭 비즐리가 베이스라인 쫓아버리면서 <laughs> and one 안 불리고 머리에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릴라드의 스윙에 의해 미들턴의 득점 101대 93. 하지만 8점 차인데 여기서 AD의 석점 들어가면서 다시 5점 차.
자, 오스틴 리브스. 아, 이거 수비 미쳤나요, 진짜? 이거 수비 뭐 하는 거야? 미들턴, 릴라드. 수비가 어떻게 된 겁니까? 여러분, 이 두 명의 수비 한번 보실래요? 와, 끔찍하다, 끔찍해. 이 두 명을 데리고 어떻게 우승한다는 거야? 다비넨 감독, 아, 다비넨 감독 레이커스 감독이죠. 닥 리버스 감독, 이 두 명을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 이 수비 한번 보세요. 자, small and small pick and roll은 저는 항상 좋다고 얘기를 하죠. mismatch를 만들어도 miscommunication이 되면 small and small은 3점을 쏠 수 있으니까. 그쵸? 자, small and small pick and roll이에요. 그런데 이 두 명의 커뮤니케이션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 빠졌죠. 스크린 걸지 않았죠. Pick and slip이야. 그러면 릴라드는 곁눈질을 해야겠지만 기본적으로 공을 가진 선수에 대한 신경을 더 써야죠. 왜? 내가 primary defender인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자, 여기서 뒤로 둘 다 쳐져 버려. 커뮤니케이션을 안 하고 지금 둘 다 3점 라인 뒤에 있어요. 얘는 스크린 걸지도 않았는데. 요즘에 이런 3점 쏘는 게 deep 3가 무리한 샷인가요? 아니죠. 팔도 못 들어. Contested shot도 못 만든다고요. 아, 최악입니다. 정말 수비. 자, 101대 99. 여기서 파울 나왔고. 자, 토리 프린스가 자유투 두 개를 모조리 집어넣습니다. 101대 101. 자, 그리고 미들턴이 놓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격에서 자, 여기서 파울이 불리지 않았지만 coach's challenge를 통해서 공격권이 바뀌었습니다.
Here he goes all the way.
레이커스 볼이 아니라 밀워키 볼이었어요. 자, 그리고 이 인바운드 상황 한번 보세요. 오스틴 리브스가 지금 농구화에 있는 먼지를 지금 닦아내고 있어. 그쵸? 농구 대잔치 때 우리나라 선수들도 굉장히 좀 많이 했죠. 특히 고대 선수들이. 자, 보시면 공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저기서는 exit play를 하고 있죠. 공이 없는 상황에서 스크린 걸고 하여튼 많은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일종의 낚시죠. 이 세 명은 낚는 거야, 서로. 이 두 명에서 일이 나오는데 잡자마자 보세요. 여기서 오스틴 리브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위치에 있어야 돼요? 아니죠. 더 붙어서 패스를 못 가게끔 막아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오스틴 리브스? 오른발 농구화 밑창 닦고 왼발 닦고 있어요. 오늘 굉장히 잘했지만 이거는 정말 잘못된 플레이입니다. 내가 triggerman, 인바운드 패스를 하는 선수에게 무조건 팔을 들어야 돼요. 내 겨털이 노출돼도, 겨털이 바람에 펄럭여도 막아야 돼. 이렇게 막 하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예, 이렇게 해야 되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비넨 감독님 요새 호주머니 손 많이 안 넣는데 triggerman을 막으려면 사실은 잭슨 헤이즈 같은 선수를 넣어야죠. 안 그렇습니까? 물론 브룩 로페즈가 있긴 합니다만 잭슨 헤이즈를 해서 로브 패스를 일단 막아야죠. 그런데 어쨌든 저는 이 인바운드 패턴 수비 설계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스틴 리브스 마찬가지고요. 신발 밑창을 몇 번 닦는 거야. 그래서 패스를 놓쳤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요 장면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말이 안 돼. 그쵸? 그리고 back cut 들어갔는데 사견으로는 저는 이거 파울 불려도 무방했던 장면으로 봅니다만 어쨌든 클러치 상황이니까 hard call이었고 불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는 공이 간지도 몰라. 왜냐? 농구와 먼지를 닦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다. 이거는 파울이 불렸어도 이상하지 않았다. 자, 그리고 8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도 기똥찬 장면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 닥 리버스 감독은 다르죠. 여기서 trigger man을 막는 수비수로 인간 거인, 이 역전압 같은 거네. 거인인 브룩 로페즈를 내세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앞줄에 사이드에, 코트 사이드에 앉아있는 분들이 로페즈의 겨털을 다 볼 정도로 완전히 막고 있죠. 이게 맞는 거야. 맞는 건데 아주 한심한 수비가 나옵니다. 볼까요? 자, 여기서 AD가 지금 안쪽 들어갔는데 미들턴이랑 야니스가 AD에게 다 붙어버렸어. 커뮤니케이션이 또 안 된 거예요. 닥 리버스 감독 오고 나서 수비가 너무 좋아졌는데 여기서 커뮤니케이션이 클러치 상황에서 안 됐어. 그래서 deep three를 쐈는데 들어갈 뻔했습니다. 정말 마지막에 수비 안 좋았죠. 자, pace and space 속공 석점. 자, 그러자 오스틴 리브스가 이번에는 go and catch로 가면서 floater 104대 103. 자, 미들턴이 릴라드가 side step 밟으면서 2점이고요. 자, 이거 들어가지 않았는데 하치무라 리바운드가 약한 선수인데 오늘 리바운드 좋습니다. 106대 105.
That's hard work equals offensive rebound.
아, 이런 플레이도 굉장히 좋죠. Two-man game. 역시 미들턴이 이런 플레이를 잘합니다. 자, 이 샷이 friendly roll. 야, 이게 밀워키 bounce로 들어갔어. 108대 108이고요. 딘위디가 첫 번째 야투를 이 중요한 시점에 터뜨립니다. 111대 108이고요. 자, 비즐리가 2, 3점 터뜨리면서 동점. 자, 그리고 하치무라가 베이스라인 돌파. 아, 하치무라가 오늘 굉장히 잘해줬죠. 113대 111. 아, 여기서 파울이 나왔습니다. 자유투 3개를 허용하면서 114대 113이 됐고요.
Will bring it into play.
자, 여기서도 파울입니다. 여기서도 파울이에요. 보시면 자, 베이스라인 인바운드 패턴은 수비수 입장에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보이듯이 앤서니 데이비스라든지 혹은 스펜서 디니디처럼 스크린을 굉장히 많이 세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베이스라인 out of bounds 패턴은 밀워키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AD가 스크린 걸어줍니다. 스크린 걸어주는데 스위치를 하지 않았죠. 빠져나갔어요. 빠져나갔기 때문에 방지턱에 덜컹하는 거죠. 오스틴 리브스는 그냥 평평한 아스팔트 길을 가는 거고, 데미안 릴라드는 지금 AD라는 그런 방지턱 때문에 뒷공무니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뒷공무니를 쫓게 되면 어떻습니까? Full speed, 스프린터로 수비수를 쫓아가기 때문에 공격자가 갑자기 멈추거나 아니면 슈팅을 올라갈 때 접촉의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죠? 네, 접촉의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지금이 딱 그렇죠. 내가 쫓아가다 보니까 지금 하체를 건드리는 거예요. 릴라드의 수비 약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115대 114. 아, 이거 block shot인데요. 하지만 패스 받고 석점. 다시 117대 115가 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격인데요.
아, 여기서도 미들턴 뭐 하는 거야? 미들턴 제발. 근데 여기서 지금 디엔젤로 러셀이 계속 hesitation 놓고 왼쪽 가잖아요. 제이 크라우더가 기가 막힌 수비를 했어요. 자, 그런데 크리스 미들턴은 지금 오스틴 리브스에게 붙어있지만 여기서 파울 없이 해야죠. 이기고 있잖아. 그런데 보이세요? 여기서 팔 쳐가지고 파울이야. 그러니까 공격적인 상황에서 지금 리스크를 감내한 게 아니잖아요. 그쵸? 볼을 뺏으려고 안 가잖아. 이것 자체는 굉장히 멍청한 파울이다. 그래서 디러셀 자유투 2개 넣으면서 117대 117. 자, 마지막 상황. 자, 릴라드가 올려놓는데 AD 다시 한번 block입니다. 드래프트 동기의 샷을 두 번 block했고요. 자, 이걸 또 놓쳤고, 와, AD의 또 블락. 자, 하지만 릴라드 스틸이 나오면서 2차 연장 첫 득점이 1분 52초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drive and kick. 이번에도 베이스라인 돌파하면서 동점. 자, two-man game인데요. 아, 이것도 굉장히 아주 wide한 pick and roll이죠. 자, 보시면 여기서 스크린을 굉장히 높은 지역, high screen and roll이라고 합니다. 예, 아주 높은 지역에서 스크린을 했고요. 아주 높은 지역에서 high pick and roll을 했을 때 장점은 roll man이 아주 먼 거리를 가야 되지만 그만큼 도약거리가 길기 때문에 나의 운동 능력을 100% 활용할 수 있다는 데 있죠. 그래서 스크린 걸리니까 야니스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바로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드리블 퉁퉁 치면서 점프. 자, 121대 120. 아, 이거 수비! 이야, 이거 밀워키 진짜. 여러분, 자, 보이시나요? 여기서 왜 double team을 간 거야? 왜 double team 간 거죠? 비즐리랑 릴라드랑 뭐 한 거야? 아니, 여기서 지금 12초 남았는데 이거 뭔 수비야 이게? 어? 와, 이거 진짜 <laughs> 말이 안 나옵니다. 밀워키는 이길 자격이 없었어요.
Game.
자, 들어가지 않았고 파울로 끊었는데 자유투 슈터가 야니스입니다. 아, 야니스 두 개 다 놓쳤고 야투 오늘 자유투 6개 중에 5개 놓쳤고요.
Great chance
릴라드가 이 3점이 들어가지 않았고 비즐리가 3점을 뒤늦게 넣었습니다. 126대 124.
Just get it in, you're okay.
자, 이번에는 바로 파울을 했고요. AD가 자유투 2개를 넣으면서 길고 긴 2차 연장 접전을 승리로 장식하는 LA 레이커스입니다. 와, 진짜 빨간 펜 하면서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한 것도 처음인데 오늘은 진짜 복귀할 만한 장면들이 많았죠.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승부처에서 나왔던 인바운드 패턴을 저희가 내일 좀 더 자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올 시즌 정말 명승부였습니다. 보이시나요? Game flow 계속 밀워키가 이렇게 이기고 있었죠. 리드를 잡은 시간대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동점 8번, 예, 그 다음에 가장 긴 득점의 run은 10대 0이었고요. Biggest lead, 밀워키 벅스가 한때 19점 차 리드를 잡았습니다만 승리는 LA 레이커스의 몫이 됐습니다. 자, 리바운드가 무려 76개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시스트는 30대 37로 밀워키가 앞섰습니다. hustle 지수도 12대 14. 아, 요거 합친 거죠. 스틸과 블락, 스톡이라는 단어도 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는 레이커스. 턴오버는 2차 연장까지 갔음을 감안한다면 17개, 14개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자, 필드골 성공률이 레이커스가 38.9%, 3점이 31.8%였는데 자유투에서 또 갈렸죠. 자유투를 레이커스는 93.8%, 밀워키는 64.7%, 3개 던져서 2개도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결국 밀워키 벅스가 역전패를 떠안게 됐습니다. 자, 오늘 박스 스코어 한번 볼까요? 야니스가 29득점, 21리바운드, 11어시스트, 트리플 더블 달성했고 스틸 2개, 블락 3개를 기록을 했지만 어두운 단면이 있었죠. 자유투 6개 중에 5개 놓쳤고 턴오버가 6개였습니다. 4쿼터에만 턴오버 3개였어요. 자, 미들턴은 뭐 완전히 오늘 푸짐하게 그냥 쌌습니다. 12득점에 7어시스트, 턴오버 하나였지만 야투가 엉망이었고요. 브룩 로페즈 존재감 없었습니다. 오늘 장기인 블락도 하나도 없었고 릴라드 야투 20개 놓쳤습니다. 29개 던져서 27점이면 굉장히 효율이 떨어졌죠. 그리고 마지막에 6반칙 퇴장. 비즐리는 오늘 21점을 올리긴 했습니다만 수비 암울합니다. 릴라드, 비즐리, 미들턴 어쩌면 좋죠. 자, 벤치에서는 바비 포르티스가 18득점에 리바운드 13개. 하지만 클러치 상황에서 포티스를 쓰지 않았던 판단은 조금 의아하긴 했어요. 자, 그리고 LA 레이커스 오늘 르브론 제임스 없이 아주 위대한 승리를 따냈습니다. 앤서니 데이비스 오늘 야투를 많이 놓치긴 했어요. 그런데 52분 뛰었습니다. 누가 돌을 던지겠습니까? 그리고 4쿼터 마지막에는 무릎까지 다쳤는데 끝까지 뛰었습니다. 본인이 책임을 지고 싶다, 이런 얘기를 경기 끝나고 했었는데 34득점, 23리바운드, 2스틸, 4블락, hustle 수치도 6개, 그리고 리바운드 무려 23개였습니다. 하치무라의 활약을 빼놓을 수가 없었겠죠. 아주 중요한 공격 리바운드 포함해서 16득점에 리바운드 무려 14개였고요. 오늘 스펜서 딘위디는 존재감이 없었습니다만 디러셀과 오스틴 리브스가 후반에 완전히 살아났습니다. 디러셀 29득점에 어시스트 12개, 그리고 오스틴 리브스 29득점, 14리바운드, 10어시스트인데 턴오버 하나, block shot 2개, 그리고 오늘 수비에서 약점이 아예 드러나지 않았어요. 오늘은 오스틴 리브스가 앤서니 데이비스와 더불어서 공동 MVP를 줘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벤치의 지원은 미비했습니다. 토린 프린스가 9점을 올렸을 뿐이고 나머지 선수들의 존재감은 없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LA 레이커스와 피닉스 선즈의 승차가 두 게임이 됐거든요. 두 게임이 됐어요. 예, 그리고 피닉스 선즈의 잔여 일정은 30개 팀 가운데 가장 좋지 않습니다. LA 레이커스도 지금 원정 연전이 있긴 합니다만 굉장히 약팀들이 많거든요. 인디애나 제외하면 뭐 멤피스, 워싱턴, 토론토, 브루클린 이런 약팀들이 있기 때문에 자, 충분히 레이커스가 9위가 아닌 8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오늘 경기 그만큼 중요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레이커스 밀워키의 경기 리뷰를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